할렐루야. 오늘 본문의 말씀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일 절로 십팔 절까지의 말씀의 제목은 세겜에서 결단을 촉구하다 라는 내용의 어, 제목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요, 어, 여호수아는 모든 백성을 세겜에 모읍니다. 세겜에 모읍니다. 그리고 언약을 갱신하는데, 세겜 기억하십니까? 세겜. 세겜에서 축복의 산 그리심산, 저주의 산 에발산. 아마 이 말씀을 했을 때는 주일날 해가지고 제가 강단에서는 어, 말씀을 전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네, 예. 어, 세겜에 이르러서 어, 그곳에서 그리심산에서는 축복을, 에발산에서는 저주를 선포하게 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따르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이러한 축복을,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시하고 저버리는 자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자들은 이런 저주가 임할 것이다 라는 것을 명확하게 어, 보여주고, 그리고 두 눈으로 체험할 수 있도록 어, 해주었던 곳이 바로 이 어, 세겜 지역이었습니다. 이 세겜 지역이 그러한 곳이었는데 이곳에 모읍니다. 어, 그리심산과 에발산 사이에 골짜기, 그 넓은 평야지대에 모입니다. 모이게 해놓고, 그리고 그들 중에 이스라엘 장로들, 그들 중에 수령들, 재판장들, 관리들을 다 불러 먼저 앞에 세웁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말씀하기를 이 절에 보니까요, 여호수아가 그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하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전해주는 거예요. 근데요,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나 봤더니 어, 예, 옛적에부터 시작되어지는 것이 뭔 얘기예요? 예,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하면서 어, 아브라함과 나홀의 아버지 데라를 이야기합니다. 데라 때에 강 저쪽에 거주하던 어, 이 데라를 택하였고, 그리고 데라의 아들 누구요? 아브라함을 택하여서 내가 너희를 강 저쪽에서 이쪽으로 인도하여 가나안 온 땅을 두루 행하며 그 씨를 번성하게 하려고 그를 불렀고, 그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이삭을 주었으며, 이삭에게는 야곱과 에서를, 그리고 에서에게는 세일산을, 그 다음에 야곱에게는 그 자손들을 통하여서 애굽에 내려가게 만들었고, 또한 애굽에서 종되었었지만 모세와 아론을 통하여서 애굽의 재앙을 내림으로 인하여서 그들이 애굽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어 인도를 받았고, 그래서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었지만 마음이 바뀌어서 너희를 쫓아왔던 애굽 군사들은 결국에 내가 그들에게 흑암을 던져줌으로 말미암아 홍해 앞에서 어지럽혀다가 홍해, 홍해에 애굽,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건너게 되고, 그리고 그들을 쫓아서 이제 어, 건너게 되었던 이 이스라엘 군대를, 애굽의 군대를 어떻게 홍해로 다 수장시켜 버렸었다라고 하면서 어, 육 절까지 말씀하고 있고요. 그리고 칠 절에서는 뭐, 뭐라고 얘기합니까? 어, 칠 절에서는 광야 생활을 그때부터 이제 시작하게 되었고, 그리고 광야 생활을 하다가 어떤 일이 있었어요? 예, 아모리 족속의 땅에 머물자 아모리 족속으로부터 전쟁이 발생했었고, 그때도 내가 너희 앞에 함께함으로 인하여 그, 어, 아모리 족속을 멸절시켜버렸지 않느냐. 그리고 또한 너희에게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이 와가지고 너희를 싸우려고 하더니, 그리고 브올의 아들 발람을 불러다가 너희를 저주하려고 하였지만 내가 그 발람의 저주의 말을 듣기 원하지 않으므로 내가 오히려 그의 입을 축복의 말로 바꾸어서 너희를 축복하여 너희를 건져내었지 않느냐 라고 하면서 쭉 얘기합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는요, 그리고 난 다음에 너희가 이제는 요단 땅을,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에 이르렀고, 여리고에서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이렇게 가나안의 일곱 족속과 싸워서 너희가 멸하였지 않느냐. 내가 너희의 손에 넘겨주었음으로 인하여 너희를 멸, 너희가 멸하게 만들었지 아니하느냐. 그리고 내가 왕보를 너희 앞에 보내어서 아모리 족속 두 왕이 너희 앞에 어떻게 칼이나 활로 멸하게 되어진 것들, 이 모든 것들이 내가 너희를 위한 것이 아니냐 라고 하면서 십삼 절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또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 너희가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들 너희에게 주었더니 너희가 그 가운데서 거주하며 너희는 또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먹는다 라고 하셨느니라 라고 하면서 여호수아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들을 쫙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뭔 얘기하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와 약속하신 것을 모든 것을 하나하나 다 행하셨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너에게 복을 주셔서 이 가나안 땅을 또한 차지하게 되었고, 또한 차지하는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너희가 차지했더니 보니까 너희가 쌓지도 않은 성읍에서 머물며 살게 되었고, 너희가 심지도 않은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너희가 먹을 수 있는 은혜를 누리게끔 만들어주지 않았느냐? 이것이 모두 누구의 은혜다? 하나님의 은혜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떠올리도록, 생각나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바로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빌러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약속하신 대로 그들을 구원하시고 인도하여 내셨고 축복하여 주셨고, 그리고 온 원수들을 쫓아내어 주시고 너희의 수고가 아닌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에게 채워 먹이고 입혀주었지 않느냐? 그것들을 뭐하여라? 기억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세겜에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그들에게 되짚어보며 하나님의 구원과 인도하심을 되짚어보며 오직 하나님만 섬길 수 있도록 첫 번째 뭐 하라는 거예요? 너희는 나의, 내가 너희에게 베푼 은혜를 기억 좀 해봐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한다는 것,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한다는 것, 이것은요 믿음의 시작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은 다른 데서 나오지 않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자만이 고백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가슴에 새길 수 있는 감격적인 은혜를 받은 자만이 믿음의 은혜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오늘도 나에게는 믿음이 있습니까? 믿음이 흐트러지고 은혜가 흐트러지지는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뭘 해야 되냐? 하나님의 하신 일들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의 가정 속에, 나의 삶 속에, 나의 신앙 속에 역사하신 모든 일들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기억할 때야 비로소 우리는 다시 믿음 위에 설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이 귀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자, 이렇게 어, 여호수아는요 하나님의 하신 일들을 백성들 가운데 선포했어요. 물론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하셨던 것을 이것을 대언한 것이죠. 사실 믿음의 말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대언으로부터 시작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믿음은 시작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설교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한 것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그 설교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하나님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수 있다면 그만큼 더 큰 은혜와 믿음에 될 일은 없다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을 늘 기억하며 말씀을 들을 때마다 하나님의 하신 일들을 마음에 되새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믿음의 굳건히 세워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서요 십사 절로 십팔 절까지는요 그러므로 그러므로 하면서 이제 지금까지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이러한 것인데 하면서 여호수아가 자기 자신의 믿음과 신앙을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결단을 촉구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십사 절에 보니까요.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자, 하나님을 섬겨야 되지 않겠어? 하나님의 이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경험하고 그 은혜와 사랑과 인도하심과 축복과 채워주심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데, 그렇다면 하나님을 더욱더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섬겨야 되지 않겠어? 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이, 이 결단을 촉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겨라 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만 섬기자. 강 저쪽에서 미디안 광야에 있을 때, 그리고 어, 아모리 족속이 거주했던 그 땅 가운데 있을 때에, 그 암몬 자손이 거하고 있는 그 땅을 지날 때에 우리가 그 땅에서 수많은 이방 종교들을 보았잖아. 그들의 신들이 좋아 보이든, 그들의 신들이 정말로 너희를 자유케 만들고 참 생명과 은혜와 감사의 일들로 채워주시든, 그렇다면 그들의 신을 섬겨 라고 얘기하면서 뭐라고 해요? 십오 절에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너희에게 좋게, 아, 좋지 않게 보이거든 하나님이 싫어? 그렇다면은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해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라고 하면서 이 여호수아는요, 자기 자신의 믿음과 신앙을 결단하였다라고 하며 당당하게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여호수아의 이 당당한 선택 그리고 고백, 이 여호수아의 분명하고도 또렷한 이 고백은 공동체 안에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고 마음에 큰 감동이 되었을 거예요. 한 사람이, 가장 앞에 선 사람이 나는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겠노라, 오늘날 너희는 택해라 라고 말하고 있는데, 누가 여호수아가 섬겼던 하나님, 우리의 조상이 섬겼던 하나님, 또한 우리를 보호하시고 오늘까지도 인도하시고 지키시고 축복하시는 하나님, 날마다 경험하게 하여 주셨던 그 하나님을 왜 섬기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요, 많은 사람들이 따라서 같이 고백합니다. 뭐라고요? 십육, 십칠, 십팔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니 하면서 절대로 그렇지 않겠습니다. 절대로 그렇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백성들도 결단하며 고백합니다. 십칠 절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들을 인도하여 애굽의 땅 종되었던 집에서 올라오게 하시고, 누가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종되었던 땅에서 집에서 올라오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 목전에서 큰 이적과 표적을 보여주셨고, 또 우리가 행한 모든 길과 우리가 지나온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기억합니다. 고백합니다. 십팔 절 여호와께서 또 모든 백성과 이 땅에 거주한 아모리 족속을 우리 앞에서 쫓아냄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심이니이다 라고 하며 당연하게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멋지게 같이 고백합니다. 여호수아의 이러한 분명하고 또렷한 선택과 고백은 온 공동체의 한 마음이 되게 하였고 한 믿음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인도했다는 거예요. 기억하십시오. 어떤 일이든지요, 어떤 일이든지 가장 앞에 서 있는 사람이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 달라요. 달라요. 어, 가끔 가다가 제가 카톡방에 우리 교회 성도님들 어, 있는 카톡방에 어, 우리 교회에서 이렇게 하는데 이날 다 같이 출석해서 같이 함께 합시다 라고 어, 하면요, 아멘 아멘 이런 말들이 가장 먼저 나와야 되는데, 가장 죄송스럽게 생각하시는 그분이 꽁 하고 있다가 제일 먼저 올려, 목사님 죄송해요, 저는 이러저러해서 못 올라가 못, 못 참여해요 라는 말이 가장 먼저 올라오면요, 그 다음부터 아멘 아멘 저는 참석하겠습니다 참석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사람들이 반 이하로 뚝 떨어집니다.
그런데요, 가장 먼저 올린 사람이 예, 그럼요, 저도 갈게요, 함께 할게요, 할렐루야 라고 하면서 기쁨으로 고백하는 것이 가장 첫 번째 올라오면요, 그와 함께 다른 성도님들도 아멘, 저도요, 저도요, 저도요 하면서 같이 올라오게 됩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지금 여호수아의 고백 보십시오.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라고 하는 당당한 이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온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동일하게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이 멋지고 아름다운 함께하는 동일한 고백을 하고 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첫사람이 중요합니다. 첫사람이 중요합니다. 부정하고 부정되어진 말, 그리고 외면되어지고 안 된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네, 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이고 하나님 앞에 감사의 일들, 기쁨의 일들이 먼저 가장 먼저 앞장서 세워질 때에 우리 모든 자에게 그러한 긍정적인 영향이 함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귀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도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의 입술과 나의 믿음의 고백들이 늘 감사가 되게 하시고 긍정적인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가장 먼저 내가 먼저 많은 백성들에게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믿음의 고백을 할 줄 아는 그러한 믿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서겠습니다. 내가 먼저 주님 앞에 헌신하겠습니다. 내가 먼저 봉사하겠습니다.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라는 내가 먼저의 신앙들이 우리 모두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와 기쁨과 축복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기억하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을 더욱 선명하게 하는 것이라는 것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다면 이제 이 선명해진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하신 일들에 아멘, 아멘, 긍정적으로 늘 아멘 할 줄 아는, 긍정적으로 주의 말씀과 명령에 순종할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하나님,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그 신앙을 고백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시고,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자요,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자요, 주의 말씀을 행하는 자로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귀한 믿음의 결단이 있게 하여 주시고, 이로 인하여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많은 자들에게 영향력을 끼치는 믿음의 거인으로 우리 모두를 삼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오직 하나님만을 온전히 선택하며 붙잡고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될 줄 믿사오니 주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모든 것이 되어 주시어 가장 좋은 것들로 채워주시기를 기뻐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